관리기 피복기 스펀지 끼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걸 빼고 이거 보면은 10mm 볼트가 있죠? 이거 먼저 풀어주고 너트 풀어주고 여기에 스펀지를 넣어주고 이걸 다시 끼 이렇게 꽉 눌러서 너트를 하나 조여주고요. 한쪽 몽키로 잡고 한쪽은 복살로 10mm를 조여주면은 이런 식으로 속에 빨간 파이프가 보일 때까지 조이고 얘로 그 파이프를 꽉 조여주면은 이제 이거를 너트 조인 거를 살짝 풀면은 바퀴만 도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잘 돌죠.